갑시다.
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오.
오랜만에 세계수. 완전 오랜만이다. 부캐로 내가 세계수로 하다니. 점프 뛰어봐. 뛰어봐.
끝나면 끝내버리는 거야.
아, 반응 못했어. <laughs> 너무 엇박자로 들어왔어.
안 돼. 이 짐을 내려놓고 싶지만 항상 다시 짊어지게 되는군요.
미니언이 많을 때는 그냥 냅다 묶어버리세요.
수 없어.
묶으면은 S키를 존나 누르는 거 아니면 이게 판정이 상대방이 저를 때리게 돼 있거든요?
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약간 도발 같은 느낌이라서 뭐 무조건 백 퍼센트 도발은 그냥 무슨 키를 눌러도 걸리지만 속박도 순간적으로, 이런 속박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묶으면은 평타를 때리거든요, 상대방이.
수 없어.
그래서 미니언이, 내 미니언이 많을 때 체력이 어느 정도 있으면은 묶으면은 딜교환이 돼요.
얻을 수만 있다면
하나 팁이에요.
이 강력한 힘, 난 사용할 수 없어.
리신이 왔는데 상대 정글이 자르반인데
마법사들 같으니
안 오네.
First blood.
미드 갔네.
연면을 얻을 수만 있다면
이 걸 누가 봐도 이걸 너만 보면 미쳐 미쳐 따따라따라.
데려가 주시오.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오.
자르반이 한, 한번 올 때가 됐는데 올만한데.
이 짐을 내려놓고 싶지만 항상 다시 짊어지게 되는군요. 짐을
큰 거는 웬만하면 못 먹게 할 수 있으면 못 먹게 하는 게 좋아요.
자연을
이 친구 웬만하면 집 가야 되는데. 자르반을 부르나? 맞네요. 자르반 오네요. 이런 것도 조금 아시면 좋아요. 저도 자주 죽기는 하는데 알면은 그래도 좀 덜 죽으니까.
계속 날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오.
계속 기다리고 있었네.
내가 원하는 삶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자르반 위치를 제가 알려주잖아요. 이러면은 다른 데서 이득을 보면 좋은데 못 보면 어쩔 수 없지 뭐.
이 짐을 내려놓고 싶지만 항상 다시 짊어지게 되는구려. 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이런 것도 이제 웨이브가 쌓이고 상대방 피가 아예 없기 때문에 리신이 다이브 쳐주면 좋은데 미드나 뭐 안되면 어쩔 수 없지 뭐. 잠시만 전화 좀요.
영면을 얻을 수만 있다면 나와 같은 고통을 느끼리라.
택배 왔어요. 택배.
나도 한때는 평화로웠소.
홍삼. 아 뭐야. 근데 홍삼 먹, 먹으면은 써야 되는데. 오, 저런 것도 되네.
적을 처치.
렝가 오렙? 육 렙? 렝가 육 렙? 너, 너 벨코즈 조심해라. 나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이제 mana가 없다. 이거 다 잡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, 뭐야? 너 mana도 없는데 그거 왜 들어갔어?
애를 거역해서는 안 돼요.
빨리 top으로 갑시다. 이거 이득이에요. 이게 왜 이득이냐면 제가 아까 내려오기 전, 집 가기 전에 라인을 완전히 밀고 갔잖아요.
더 이상 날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오.
아이 씨발 못 가게 하려고 이 개새끼. 인생 무빙이다 이 개새끼야. <laughs> 라인을 끝까지 밀었기 때문에 지금 라인이 땡겨졌죠?
도망갈 수 없소. 이 강력한 힘, 넌 제어할 수 없어.
<clears throat> 탑은 죽을 때도 그렇고 집에 갈 때도 그렇고 라인이 어떻게 생성돼 있는지가 되게 중요해요.
나도 한때는 평화로웠어.
라인이 길어서.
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세요.
그리고 이렇게 쭉쭉 끝까지 밀면은 라인이 제가 다시 집 갔다 왔을 때 땡겨져요. 이런 거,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.
이 짐을 내려놓고 싶지만 항상 다시 짊어지게
엄청 중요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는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드 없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챙기자.
애를 거역해서는 안 돼요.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오.
원래 텔포 썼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득 챙기고 용을 챙겨주는 게 베스트죠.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? 노플. 게이득.
이득?
이 강력한 힘, 난 제어할 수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소름 돋는다.
도망갈 수 없어.
너무 쉽게 이긴다고요? 티어가 브론즈인 것 같다고요? 다이아인데. 아, 이래서 이래서 빡게임하면 안 돼.
이 지금도
부캐로 챔피언 좋은 거 고르고 양악한다 그런단 말이야.
짊어지게 되는군요.
아, 이래서 내가 요즘 피오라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. 아, 괜히 마오했어. 아, <laughs>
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너네 다 죽는다.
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렝가가 몇 스택이었지? 방금? 삼 스택이었나?
이
갔나보다. 텔포 썼네.
도망갈 수 없어.
상대 씨씨가 많으니까 헤르메스 갈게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모르가나가 되게 잘 큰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러면은 별로 안 좋은데.
자유를 거역해서는 안 돼요. 이 강력한 힘, 제어할 수 없어.
적어도 팽가입님 팽가입 감사합니다. 팽랭가.
우리들의 경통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운명은 모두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이 조금 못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잘 기다렸다.
자연을 거역해서는 안 돼요.
방금 리신이 그냥 냅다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하루 종일 걸렸어요. 왜냐면은 지금 완전 에이피 방어력이거든요.
적을,
할 수만 있다면
아, 왜? 보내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강력한 힘, 난 제어할 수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개짜증나겠다. 하루 종일 슬로우 걸리고 하루 종일 속박 맞고 하루 종일 밀려나고 하루
원하는 삶이 아니오.
처치했습니다.
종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. 웅풀충 니달리나 해라.
이제 곧
어디서 랭가질이야 웅풀충.
이 짐을 내려놓고 싶지만 항상 다시 짊어지게 되는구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도 한때는 평화로웠소.
<clears throat> 웅플 아니에요? 웅플충이에요. 웅플충. 웅플충인데 니달리를 안 해. 웅플충이면 니달리 해야지. 왜 렝가하고 그래. 개털릴라고.
마법사들 같으니라고.
발로 차. 발로 차. 없다 차.
학살 중입니다.
야, 내가 탱, 탱해야 되는데. 어! 자르반! 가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개조앙. 엉. 엉.
제어할 수 없어.
뭐야.
도망갈 수 없어.
코르키 여기서 깝치고 있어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에이, 밖으로 나오면 안 오지. 경험치랑 실수 먹었네요. 이득이네요.
더 이상 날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오.
호잉. 잠시만요. 아! 아, 이거 스킬 쓰면은 되돌리기가 안 되는구나. 방금 제 음전자망도 있지 않았어요? 있었으면은 천 갑옷, 그 칠백 갑옷 사는 게 더 좋은데.
평화로웠소.
이렇게 된 이상 그냥 얼, 얼심 가야 되겠다. 아, 얼심, 얼심 하위 빙하의 장막이었나?
그렇게 살면 안 돼요.
뭐야, 지금 나 맞추려고 큐 던진 건데 내가 안 맞은 거야? <laughs> 뭐야, 지금 또 나 맞추려고 던진 건데 또 안 맞은 거야? <laughs> 어, 야, 너 뭐야? 뭐야, 나 맞추려고 던진 건데 또 안 맞은 거야? 야, 블랙실드.
삶이 아니야.
<laughs> 재밌어.
그 후에 고통스럽게 하지 마.
이거 한타 잘못 열리면은 큰일난다. 위험하다 이거.
나도 한때는 평화로웠어.
어, 좆됐어. 렝가 궁.
내 자연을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긴 거 같은데? 이겼다, 이겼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내 새끼! 또 필요 없네. <laughs> 이게 탱커의, 탱커의 삼 인분이라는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으면서 스킬 다 빼주면 우리 편이 프리 딜에서 다 죽이는.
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러분들 챔스 좀 보신 분들은 알텐데 이거 문도 때리면은 무조건 진다 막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
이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오.
클템이. 그 이유가 이 이유예요. 세계수만 때리면은 죽어요. 져요. 정비하고 바로 용 오세요.
도망갈 수 없어.
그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정말 많은 분들이 눌러주셨는데 백오십 분씩이나 방송 키자마자 백오십 분이 들어오셨는데 추천이 백오십 개, 아직까지 백오십 개인 이 아름다운 상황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
다시 짊어지게 되는 이 강력한 힘, 난 제어할 수 없어.
여기 핑와 있었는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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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이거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? 어, 좋냐, 개굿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꼬르끼!
전장의 지배자.
꼬르끼야!
남은
아, 꼬르끼야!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이거 바론 가도 되는데? 야, 바론 가자. 야, 바론 가자. 얘들아,
도망갈 수 없소.
렝가가 텔포가 있다면은 이 게임은 터지겠지만, 만약에 렝가가 텔포가 없다면은 하지 말자. 렝가 텔 있다. 하지 말자. 렝가 텔 있다. 하지 말자.
내 짐을 내려놓기 시작하면 항상 다시 짊어지게 되는구려.
쓰레쉬가 존나 뛰어오는 거 보니 렝가가 텔이 있어. 아, 보내줘. 아, 보내줘.
평화로웠소.
<laughs> 아, 그냥 얼심놈 뽑아야 되겠다.
더 이상 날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오.
리신 들어가 죽어. 리신 들어가서 죽어. 야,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쫓아가, 쫓아가. 쫓아가, 쫓아가. 끝났어, 이 게임. 종결시키러 왔어, 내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신
이 강력한 힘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찍. 벨코즈 스킬 찍. 리신 음파 찍. 벨코즈 Q 찍.
무심한
아, 플래시! <laughs> 마오카이에게 플래시란 사랑이죠.
나도 한때는 평화로웠소.
그냥 쫓아가면 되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 코어 끝났어, 끝났어. 이십육 분 마오카이 삼 코어.
더 이상 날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오.
나를 때리거라.
그리고 잘, 상대방 조합 잘 보시면 렝가가 탱랭가잖아요. 그리고 미드 모르가나잖아. 자르반도 탱이죠.
무너지게 됩니다.
그러면 상대방이 딜이 있는 게 코르키밖에 없죠. 근데 내가 코르키를 물잖아? 그러면 상대방이 나를 못 죽여.
날 다시 숲으로 데려가 주시오.
그 마치 에스케이티 티원이 했었던 노딜 조합 같은 느낌? 뭐, 뭐, 뭐 이 새끼들아. 뭐 이 새끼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도망갈 수 없어요.
더블 킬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나 이거 피읍. 붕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할로.
더 이상 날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오.
서렌 칠만한데? 쳤다. 여러분들 추천 절차 감사합니다.
승리!
감사합니다.